私が
KAIST 교수님들도 많이 모시고
한골 메신저백이고요.
또 다른 이런 좀 생성형 에이아이
특이점이냐 그러면은 특이점에 준하는 수준으로는 갈 것 같다.
왜냐하면 이제 모든 폴리
원하는 스타일, 예를 들어 모모한 성격 에이아이 어떤 스타일,
굉장히 여러 측면에 맞춤형이 가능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
가 다르게 이제 멀티태스킹 가능한 분야라서
네.
내가 촬영하면 되지. 앞으로 그러니까 되게 미지의 세계.
사람들이 정말 전동 드릴을 사고 싶어하는 거 맞아?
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고 있고 아 맞아요.
녹지가 않네요 이게.
계속 보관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
그다음에 스터디캠에는 어떤 기능들이 있을까요?
우리는 무조건 교정할 때까지 우리는 진동
해봐야 돼요. 과연 여러분들은 오 분짜리 영상을 만들 건데
저희 입장에서 소비자에게 이끌고 싶은 주요 행동은
정말 제 예상보다 너무 잘해주셨어요. 사실 걱정이었거든요. 그러니까.
고기를 때려서 익혀 먹을 수 있을까라는 이런 산책로들 궁금하지 않아요?
반드시 오늘 있습니다.
뭐야? 짜잔!
육각형 게임 보신 분? 어, 많이 봐주셨네요. 도전을 하고 쓸데없는 거 만들고 어, 그런 채널이구나 라고 많이 인식을 시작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날렸던 그런 거. 그리고 저런 건전지, 에너자이저 삼천 개로 테슬라 충전이 될까?
이런 거 생각하는 제 스스로를 지금 되돌아보면서
음악하는 것도 재밌고 그냥 두루두루 하나는 굿즈고 하나는 책이에요.
아, 책 주십시오.
오.
그거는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점점 더 공부하면서
좀 더 분석을 해서
냈는데 아, 이 데이터는
아, 근데 우리가 여기서
이렇게 세 개도 관련 없는 요소로 뺐어요.
상황을 마치고 있는 상황이, 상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근데 실제 사용하는데 굉장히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
이렇게
할 수도 있겠지.
평평하게 서 있지가 못해요.
이 대주제를 먼저 정한 다음에 이 대주제에서 또 문, 문제를 또 다시 세분화를 해가지고
형태에서 그 더 단단해지는 것이기 때문에
공간에 따라 전달되는 소리의 크기를 달리할 수 있도록 한다. 이것이 방법입니다.
해요. 혹시 요거 해보신 분 계신가요?
근데 얘를 이게 아니라 이렇게
그래서 요것과 요 바닥면에도 초음파 센서가 있습니다. 그 두 개가
유튜브에 여러분들이 만든 영상이나 우리 뭐 온라인 강의 영상, 그다음에 영상 스케치.
지금 딱 제우스상 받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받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